와우.
킹크랩.
킹크랩.
아. 크다.
대박.
안녕하세요.
부러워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저희는 하나예요, 하나.
감사합니다.
뭔가. 오늘 다 먹어야 돼.
오, 낙지도 먹고 다 먹읍시다.
다 먹어야 돼, 여기 있는 거.
네.
오! 야, 이런 게 있어? 아, 왜 안 꽂혀?
점성어, 점성어.
야, 꼴뚜기 맛있다.
와. 저 이렇게 회로 처음 먹어봐요. 아, 그만, 그만.
야, 너 이 정도 먹었으면 결제해야 돼.
잠깐만.
결제해야 된다고.
그 통째로 주세요. 네. 네, 감사합니다.
전문가. 도착했다.
형, 우리 방.
방 여기 예약해놨어.
여기?
오케이.
어.
9번?
빠밤.
빰빰. 오, 뭐야.
아, 하지 마라. 아! 야, 관자 진짜 크다.
응.
이게 스태미너잖아. 먹어보자. 아야. 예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형, 아, 저는 완전 고소해요. 고소할 뻔했어요. 저는? 꼴뚜기. 꼴뚱꼴뚱한다. 배도 부르고.
응. 야. 아, 따뜻하다.
진짜 따뜻하다. 너무한다, 야.
아니, 우리 이거 더.
너 이렇게 넣을 때 성의 없이 넣냐?
가운데도 넣어야지.
아니, 그냥 던져놓으면.
오, 오, 오!
다 물이 된다고요.
이렇게 딱 그래도 성의가 있이 넣어야지. 우와! 우와! 에이, 민트색이 더 세지, 후니애니가. 힘들지 않고.
영원한 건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한테 인사드릴 수 있고 보여드릴 수 있을 때 뭐든 힘들어도
맞아요.
아.
해놔야 된다. 항상 우리가 우리끼리 얘기를 많이 해요.
응.
맞아요.
매주 방송 녹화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, 주말에 콘서트도 하고, 막 행사 같은 것도 하고, 지금 이렇게 스타다큐도 나오고 하는 게 이때뿐일 것 같아서.
그렇죠.
아, 하나도 그런 얘기 한다니까요. 미스터트롯 3가 하면은 자기가 일단 <laughs> 2에서 1등을 못했으니까 다시 도전하고 싶다.
<laughs> 앞으로도 또 뭐 이런 기회가 있다면 상황 봐서 또 도전을 하고 싶어. 뭐든지. 진짜.
맞아요.
장난으로 했.
도전하자니까.
<laughs> 내가 어떻게 도전하냐?
도전.
너는 어찌서 나
하나, 둘, 셋, 넷.
세월이
돌아도 보질 않느냐.
형아, 우리 한 10년 정도 무명생활 같이 하면서 뭐 힘든 날도 많고 늘 이렇게 같이 방송을 할 수 있는 걸 꿈꿔왔는데 너랑 그 꿈을 이뤄서 너무 좋고.
지현아 안녕. 혜성이 형이야. 항상 형들 말 잘 듣고 잘 따라줘서 고맙고 노래 잘하고 춤도 잘 추고 부족함 없는 지현이가 동생이라는 게 참으로 대견하고 뿌듯하다.
사랑하는
성훈이 형, 혜성이 형, 지현이에요. 앞으로도 형들한테 많이 배우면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지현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나에게 상처를 주네.
저의 my way란 도전하는 거, 그리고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거.
둘, 셋.
화이팅!
보이지 않아.